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자유마을 임길자 TV입니다. 지금 우리 대전 식구들이 막 도착 앉아 있습니다. 예, 예. 자리를 앉아 있고, 서구 갑의 도마동 1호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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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호차, 아, 2호차, 예. 1호차, 2호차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 보여.
아, 예, 아, 예, 처음 오셨네.
나 처음 왔어요.
진짜 이렇게 처음 오셔서 이번에 처음 온 사람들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유마을 가입도 하고요. 자유통일당 가입도 했습니다. 차 안에서 자유통일당도 받고 자유마을 가입도 했습니다. 예, 이렇게 그냥 우리 대전팀 서구갑 1호차, 1호차, 2호차. 너무 부지런해요. 제일 먼저 왔어요. 지금 제일 먼저 와가지고 안전한데 제일 좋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깃발 7번하고. 예.